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바뀌어도 아침 해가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보고 싶은 친구 정자 미자 숙자. 오늘도 걱정 고무신에 웃음 가득 보따리 들고 신나게 웃어보자 하하하, 신나게 춤을 추며 하하하. 남편 걱정 자식 걱정 잊어버리고 정자야 으쌰으쌰 미자야 으쌰으쌰 숙자야 모두 모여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바뀌어도 아침 해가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보고 싶은 친구 정자 미자 숙자. 오늘도 걱정 고무신에 웃음 가득 보따리 들고 신나게 웃어보자 하하하, 신나게 춤을 추며 하하하. 남편 걱정 자식 걱정 잊어버리고 정자야 으쌰으쌰 미자야 으쌰으쌰 숙자야 모두 모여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신나게 웃어보자 하하하, 신나게 춤을 추며 하하하. 남편 걱정 자식 걱정 잊어버리고 정자야 으쌰으쌰 미자야 으쌰으쌰 숙자야 모두 모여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바뀌어도 아침 해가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보고 싶은 친구 정자, 미자, 숙자. 오늘도 걱정 고무신에 웃음 가득 보따리 들고 신나게 웃어보자 하하하. 신나게 춤을 추며 하하하. 남편 걱정 자식 걱정 잊어버리고 정자야 으쌰으쌰 미자야 으쌰으쌰 숙자야 모두 모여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바뀌어도 아침 해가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보고 싶은 친구 정자, 미자, 숙자. 오늘도 걱정 고무신에 웃음 가득 보따리 들고 신나게 웃어보자 하하하. 신나게 춤을 추며 하하하. 남편 걱정 자식 걱정 잊어버리고 정자야 으쌰으쌰 미자야 으쌰으쌰 숙자야 모두 모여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신나게 웃어보자 하하하. 신나게 춤을 추며 하하. 남편 걱정 자식 걱정 잊어버리고 정자야 으쌰으쌰 이자야 으쌰으쌰 숙자야 모두 모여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국구 댄스그룹 정자랑 집 나온 아지매들에서 대표를 맡고 있는 정자, 그리고 오 그리고
영자입니다. 순자입니다.
<laughs> 정자 엄마예요. 아, 오늘 무슨 날이죠?
생일이에요.
그렇지. 엄마가 생신을 맞이해가지고 제주 여행을 왔습니다. 영자가 한마디 해주세요.
오늘 엄니가요 생신인데요 비행기 타고 제주도 왔어요.
음, 음, 음.
엄마 기분 어때요?
째줘.
<laughs> 우리 엄마 가슴은 맨날 째진답니다. 그렇지 않아도 째졌는데 또 째져요. <laughs> 기분 좋아요? 엄마? 예.
기분이 좋으니까 째줘.
아, 그때 펄리호텔 앞마당에서 얘기하다 보니까
예예예예예예.
신경 쓰지 말아요, 언니.
많은 많은 분들이 많이 알아봐 주셔서 우리 영자나 정자가 행복했습니다.
<laughs> 언니 앞에 봐주세요.
오늘 영자 기분이 어때요?
아유, 그냥 오늘 사진 찍어주고요. 동영상 찍어주고.
다리 아파 죽는 줄 알았지요?
아유, 그냥 더 날씬해졌어요. 다리가 가늘어졌어요.
그럼요. 우리 순자 어르신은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 좋다니까.
예, 예, 예. 왜 그러냐면 노비에 앉아 있어서도 심심하지 않은 게 딸이 이게 아, 이렇게 인기몰이를 하고 있구나.
음, 음. 그치, 그치, 그치.
그러면 응원을 조용히 뒤에서 조력자 역할을 하는 우리 엄마, 친정 엄마입니다.
맞아요. 맞아.
친정 엄마 사랑해요?
I love you, I love
엄마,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자, 시작.
you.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개미허러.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엄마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알았어, 고마워.
음, 역시 전국구 댄스그룹 정자랑 집 나온 아줌마들에서 정자.
영자입니다.
네, 여러분 고운 밤 되시고 돼지꿈 드시고.
아, 배고파.
배고파요?
배고파?
<laughs>
배고파.